결혼한 지 사 년이 조금 넘었어요. 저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고 아내는 프리랜서 디자이너입니다. 어릴 때부터 꿈이 확고한 사람이었고 자기 일에 대한 자부심도 컸어요. 아내는 늘 바빴습니다. 클라이언트랑 미팅이다, 작업 마감이다 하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하고 메일 보내는 걸 봤어요. 그런 아내가 멋져 보였고 저도 가능한 한 방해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죠. 근데 어느 날부터였어요. 아내가 매주 수요일 아침만 되면 꼭 외출 준비를 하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친구들이랑 브런치 모임한다고 했어요. 프리랜서들끼리 평일 낮에 시간 맞춰 수다도 떨고 기분 전환도 좀 한다고. 그땐 별 의심 안 했습니다. 오히려 그런 시간도 필요하지 싶었죠. 근데 점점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엔 오전에 나가서 오후 두 시쯤 들어간다고 연락이 왔는데 어느 순간 네 시, 다섯 시, 심지어 여섯 시 넘어서 귀가하는 날도 생기더라고요. 제가 물어봤죠. 오늘 친구들이랑은 어디서 만났어? 그랬더니 대답이 이랬어요. 땡땡 호텔 라운지, 거기 분위기 좋더라고. 조용하고 음식도 깔끔하고. 호텔 라운지라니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싶긴 했어요. 근데 말이 좀 이상했어요. 매주 수요일마다 매번 같은 호텔 같은 시간에 나간다는 게 너무 규칙적이었거든요. 한 번은 아내가 외출한 뒤 책상 정리하다가 택배 상자를 발견했는데 안에 고급 향수랑 란제리로 보이는 속옷이 들어있었어요. 설마 이 향수를 뿌리고 이 속옷을 입고 브런치 모임 나가면서 입는 건가? 하지만 생각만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조용히 덮었어요. 그때부터 머릿속이 뒤죽박죽이었죠. 그 다음 주 수요일 저는 연차를 냈어요. 아내한테는 말 안 했어요. 출근한다고 거짓말하고 아침 일찍 집을 나왔습니다. 근처 카페에 앉아 아내의 차가 나오는 걸 기다렸죠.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아내가 차를 타고 나갔습니다. 호텔로 가는 길이었어요. 아무런 망설임도 없이 호텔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차를 대고 나오는 모습을 유심히 봤어요. 그날 아내는 평소보다 더 화장도 진했고 한껏 꾸민 모습이었어요. 전 그 근처 카페에 앉아서 계속 기다렸어요. 시간은 천천히 흘렀고 세 시간쯤 지났을까요? 호텔 입구에서 아내가 어떤 남자와 함께 나오는 걸 봤습니다.
처음 보는 남자였어요. 비즈니스 캐주얼 차림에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고 둘 다 아무 말 없이 걸어 나오더니 주차장 쪽으로 향했습니다. 그 남자가 먼저 차를 몰고 나갔고 아내는 대략 오 분 정도 후에 따로 나왔어요. 그 장면을 보면서 정말 묘했어요. 분명히 아무 말도 안 했고 그냥 걷고 있었는데 묘하게 둘이 너무 자연스럽더라고요. 서로를 잘 아는 사람처럼 아무 설명 없이 행동하는 게 오히려 더 수상했어요. 그날 밤 아무렇지 않게 들어온 아내를 보며 저는 평소처럼 웃었어요. 그때의 아내 표정이 너무 익숙해서 도리어 소름이 끼쳤습니다. 이 여자는 지금 누군가와 호텔에서 시간을 보내고 그걸 아무렇지 않게 감추고 있는 거예요. 전 그때부터 기록을 남기기 시작했어요. 아내의 일정, 외출 시간, 복장, 호텔명, 주차 시각, 돌아오는 시각까지요. 그리고 아내의 일탈은 일주일 뒤 또 같은 시간에 같은 호텔로 들어갔고 다른 날도 반복됐어요. 심지어 방문하는 호텔도 변하지 않았어요. 함께 나온 남자가 매번 같았죠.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하루는 아내가 집에 없을 때 아내의 서랍을 뒤졌어요. 그 안에서 이상한 게 나왔어요. 호텔 회원 카드였어요. 골드 멤버십 연회비가 수십만 원짜리였어요. 그 카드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단순한 라운지 방문이 아니라는 증거였어요. 누군가와 정기적으로 같은 장소에 가고 거기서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날 밤 아내가 잠든 뒤 제가 그 호텔 앱을 깔고 그 카드 번호로 로그인해 봤어요. 예약 내역이 다 남아있더라고요. 날짜, 방 번호, 이용 시간, 딱 봐도 라운지나 카페가 아니었어요. 객실 예약이었습니다. 일반 객실도 아니었어요. 스위트룸이었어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이 사람은 지금 나한테 브런치 모임이라고 거짓말하면서 매주 같은 호텔, 같은 시간, 같은 객실에서 누군가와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부터 모든 감정이 무너졌습니다. 사랑도 존중도 신뢰도 전부 다요. 그날 이후로 매일 아침이 고통이었어요. 아내가 웃는 얼굴로 커피를 내리는 모습조차 그 남자와 호텔에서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 때문에 식탁에 앉아있는 것조차 견디기 힘들더라고요. 근데도 아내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보기에 너무 뻔하게 들키기 쉬운 행동인데도 전혀 경계하지 않았어요. 그게 더 무서웠어요. 혹시 이 여자는 지금까지 나를 얼마나 쉽게 속여왔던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일주일 뒤 아내는 또 수요일 오전 똑같은 옷차림, 똑같은 화장, 똑같은 시간에 집을 나섰습니다.
저는 그날 회사를 반차 내고 호텔 맞은편 빌딩 주차장 옥상에서 망원렌즈 달린 카메라로 그 장면을 지켜봤어요. 오전 열한 시 십이 분. 아내의 차가 호텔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쯤 지나 낯익은 남자가 호텔 쪽으로 걸어오는 게 보였어요. 운동복처럼 편한 복장에 마스크와 모자를 쓴 모습이었는데 허리춤에 들린 가방에서 명함 지갑이 살짝 보였습니다. 몇 주 전 봤던 남자와 체형이나 걸음걸이까지 똑같았어요. 둘은 입구에서 따로 들어가는 척했지만 같이 탔을 거라는 걸 확신했죠. 그날 저는 마음을 굳혔어요. 다음 주 수요일 제가 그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아내가 늘 가는 시간보다 두 시간 먼저 아내가 그놈과 시간을 보내는 객실이 있는 복도 끝방으로요. 그날 저는 호텔 객실에서 대기했어요. 그리고 복도에 소형 캠코더를 설치해 누가 들어가는지 기록하려 했죠. 점심 무렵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고 아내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십 초쯤 지나 그 남자가 뒤따라 나왔어요. 둘은 주위를 둘러보더니 말없이 같은 방으로 들어갔어요. 방 번호는 칠백구 호. 제가 체크한 예약 내역과 동일한 객실이었습니다. 카메라는 그 장면을 정확히 담고 있었습니다. 저는 복도에서 두 시간 동안 아무 말 없이 버텼어요. 화장실도 안 가고 물도 안 마시고 그냥 가만히 눈을 감고 버텼어요. 방문이 열릴지도 모른다는 아주 작은 소리에조차 심장이 튀어나올 것처럼 뛰었어요. 오후 세 시 이십 분쯤 그 남자가 먼저 나왔고 엘리베이터를 타기 전 복도 씨씨티비가 있는 위치를 힐끔 보더라고요. 아내는 그보다 십 분쯤 늦게 나왔고 머리를 묶은 고무줄을 풀어 손으로 털면서 무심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익숙해서 오히려 낯설었습니다. 집에서도 자주 보던 모습이었거든요. 그녀는 호텔에서 나와 제 옆에 앉아 소파에서 드라마를 보던 바로 그 사람이었어요. 그녀는 정말 완벽하게 이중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저는 증거 영상을 편집해서 유에스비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찍은 사진, 호텔 예약 내역, 블랙박스 기록까지 하나하나 모아서 정리했습니다. 모든 게 정리되자 오히려 마음이 고요해졌어요. 화가 난다기보다 이제 내가 뭘 해야 하지 하는 생각만 계속 들었어요. 아내는 너무도 치밀하게 오래전부터 준비된 사람처럼 이 모든 걸 일상처럼 이어가고 있었어요. 이건 우연한 감정이나 실수로 빠진 관계가 아니었어요. 철저한 기획이었고 거짓이었고 의도된 배신이었어요. 이제 제가 할 차례였어요. 되갚아줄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나를 얼마나 쉽게 속이고 얼마나 자연스럽게 웃어왔는지 그 표정을 똑같이 그들에게 돌려주기로 했어요. 정리해둔 자료들을 보면서 터질 것만 같은 분노의 감정이 올라왔어요. 차라리 눈앞에서 폭로하고 싸우고 이혼장을 던져버리는 게 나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어요. 그동안 그녀가 얼마나 완벽하게 날 속였는지를 생각하면 그런 평범한 방식으론 절대 부족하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저는 이혼을 하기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스스로 무너지게 만들고 싶었어요. 제가 겪었던 그 모멸감과 굴욕을 고스란히 돌려주고 싶었습니다. 가장 먼저 그 남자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아내가 프리랜서 시절 진행했던 브랜드 캠페인에서 외주 대행으로 들어왔던 광고 기획사 팀장이었어요. 그의 에스엔에스를 보면서 업무 특성상 여러 여성들과 교류가 많았어요. 그리고 그 중엔 이상하게 익숙한 사진이 있었어요. 모임 장소가 아내가 말했던 브런치 친구들 모임과 동일한 장소였고 배경엔 호텔 라운지 특유의 조명이 찍혀 있었어요. 심지어 사진 안쪽 유리창에 아내로 보이는 여자의 옆모습이 희미하게 반사되어 있었어요. 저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아내는 그냥 개인적인 만남이 아니라 그 남자의 지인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교류하면서 이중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단 둘이 은밀하게 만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관계망 안에서 누구보다 자연스럽게 통합되어 있었던 거죠. 그게 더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그녀가 아무 죄책감도 느끼지 않았다는 걸 뜻했어요. 이쯤 되자 저는 감정적인 폭로보다는 제 방식의 복수를 더 구체화시키기로 했어요. 우선 그들이 매주 가는 호텔의 예약 내역을 캡처한 자료를 정리했고 그중 반복된 칠백구 호 사용 내역에 주목했어요. 일반 투숙객은 그 방을 연속해서 예약할 수 없는데 아내는 호텔 회원권을 이용해 일찍 예약을 선점해 온 거였죠. 저는 거꾸로 그걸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이 사용할 예정인 날의 하루 전 같은 객실을 제 명의로 먼저 예약했습니다. 체크인은 제 이름으로 하되 그 방엔 들어가지 않았고 대신 방 안 곳곳에 메모를 남겨뒀어요. 메모에는 이런 말이 적혀 있었어요. 매주 수요일 칠백구 호 그 패턴 참 성실했네요. 당신의 일정이 이렇게 예측 가능할 줄은 몰랐어요. 또 다른 메모엔 블랙박스 영상에서 캡처한 그녀가 호텔 주차장에 들어가는 장면을 프린트해서 옆에 이런 문장을 붙였습니다. 이날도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주도 당신은 나를 보고 웃었어요. 그 방을 철저하게 그녀의 거짓이 그대로 되돌아오는 공간으로 만든 거예요.
다음은 그 남자의 연인 혹은 배우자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 그의 에스엔에스 친구 목록 댓글 해시태그 태그된 사진을 전부 뒤졌어요. 삼 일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사진 속에서 늘 하트 이모티콘을 달던 한 여성의 계정을 찾았고 그녀가 그 남자의 사실혼 관계자라는 걸 확인했어요. 정확히 말해 법적 부부는 아니지만 육 년을 함께 살아온 동거인, 거의 아내나 다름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건 더 이상 둘만의 은밀한 외도가 아니었어요. 두 가정을 짓밟는 이중 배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여자분에게 익명으로 유에스비 하나를 택배로 보냈어요. 내용은 단순했습니다. 호텔 복도에서의 두 사람이 나오는 영상과 그 남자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사진과 아내의 카드 결제 내역 정리본이었어요. 그리고 메모 하나. 혹시 수요일 낮마다 당신도 혼자 계셨다면 그 이유를 이걸 보시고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익명 발송이라 바로 연락이 오진 않았지만 며칠 뒤 그 남자의 에스엔에스는 비공개로 전환되었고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올라오던 커플 사진들은 모두 삭제된 상태였습니다. 어느 정도는 예상했던 일이었어요. 하지만 그와 동시에 아내도 조금씩 이상한 기류를 느끼는 듯 했어요. 평소보다 자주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제 눈치를 보거나 대화 중에 자꾸 말을 흘리고 무언가 말하고 싶은 듯 망설이는 행동을 보였어요. 그녀는 눈치채고 있었던 거예요. 무언가 이상하다는 걸, 제가 뭔가를 알고 있다는 걸, 그리고 곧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걸. 그때부터 제 안에 또 다른 감정이 자라났어요. 그건 통쾌함이 아니었어요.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내가 직접 무너뜨려야 한다는 비극 같은 감정이었어요. 그 주 수요일 아내는 여느 때처럼 준비를 마치고 거울 앞에서 마지막으로 립스틱을 바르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는데 이젠 혐오스럽다는 감정보다 이 여자는 지금 자기가 어떤 함정으로 들어가고 있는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이 더 충격적이었어요. 그녀가 나가고 나서 저는 아무 말 없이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노트북을 켜고 유에스비에 담긴 증거들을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확인할 필요는 없었지만 그날만큼은 뭔가 놓친 게 없도록 확신을 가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시간 후 아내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늘 브런치 어땠어? 혹시 오늘도 그 방에서였니? 그 문자를 보낸 직후 전화가 왔어요. 저는 받지 않았고 메시지로만 보냈습니다. 내가 오늘 너보다 먼저 칠백구 호에 갔다 왔어. 몇 분 동안 어떤 반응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메시지 알림 하나. 무슨 말이야 그게? 저는 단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넌 그냥 내가 한 짓을 곱씹을 시간이 필요할 거야. 그 이후로도 전화가 계속 왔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상상조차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날 저녁 아내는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자정이 넘도록 전화가 오지 않았고 문자도 없었어요. 대신 그 다음날 아침 친정에 다녀오겠다는 짧은 메모만 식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내용은 이랬습니다. 며칠만 혼자 있고 싶어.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어. 나중에 얘기하자. 저는 그 말을 보면서도 분노가 아닌 허무함만 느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자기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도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아내의 메신저 계정을 다시 열어봤습니다. 그 남자와 나눴던 대화는 모두 삭제된 상태였어요. 계정에 로그인된 기기 목록도 제가 모르는 스마트폰 하나만 등록되어 있었고 심지어 위치 공유도 꺼져 있었어요. 모든 걸 지우려는 흔적이 너무 명확했어요. 하지만 삭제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었어요. 제가 확보한 건 그 남자와 아내가 주고받은 메시지의 전체 백업본이었고 호텔 예약 내역, 씨씨티브이 화면 캡처, 둘의 외출 사진 그리고 그들의 대화 내용까지 유에스비에 모두 정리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자료들은 이미 법률사무소에 전달된 상태였고 제 변호사도 다음 주 초 이혼 절차를 시작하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 남자 쪽에선 어떤 연락도 없었습니다. 제가 보내놓은 유에스비를 본 사실혼 여성이 어떻게 반응했는진 모르겠지만 그 남자의 에스엔에스는 완전히 폐쇄됐고 회사 웹사이트에서 그의 이름도 삭제돼 있었습니다. 아내는 그 사실을 모를 겁니다. 지금은 그냥 제가 단순히 의심만 하고 있다, 혹은 증거는 없을 거다 정도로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녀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 끝까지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그녀는 아직 진짜 복수가 시작되지 않았다는 것도 모를 겁니다. 며칠이 지나고 아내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안은 그동안 아무도 살지 않은 것처럼 조용했고 냉장고엔 식재료가 다 상해 있었습니다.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을 때 전 그냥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티비는 꺼져 있었고 불도 켜지지 않은 상태였어요. 아내는 문을 열고 들어오다가 제 모습을 보고 순간 멈췄습니다.
말없이 한참을 서 있다가 작게 입을 열었어요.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고 그녀는 조심스럽게 제 앞에 앉았어요. 얼굴엔 화장이 하나도 없었고 눈밑은 부은 상태였어요. 잘못했어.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그 한마디가 저를 다시 현실로 끌어당겼습니다. 그동안의 증거, 그녀의 행동, 그 남자의 흔적, 거짓말로 포장된 수요일들, 호텔 칠백구 호 라운지라는 말로 감춰진 방, 모든 것들이 머릿속에서 한꺼번에 터지듯 떠올랐어요. 저는 그녀에게 책상 서랍에 있는 봉투를 가리켰어요. 그 안엔 이혼 서류와 함께 제가 확보한 증거 목록 그리고 호텔 방에 남겨뒀던 메모와 사진들이 정리된 자료가 들어있었어요. 그녀는 봉투를 열어보지 않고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어요. 숨이 막히는 듯 작게 울기 시작했어요. 내가 얼마나 멍청했는지 알아. 근데 난 그냥, 그냥 외로웠어. 그 말이 나오는 순간 전 더 이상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았어요. 외롭다는 말, 사랑이 식었다는 말, 나를 이해해달라는 말, 그 어떤 이유도 그녀의 행동을 정당화시킬 수 없다는 걸 이미 저는 알고 있었으니까요. 전 말없이 자리를 피했습니다. 작은 방에 들어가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소리 없이 집을 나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거실엔 이혼 서류에 서명된 종이만 남겨져 있었어요. 제가 선택한 방식은 복수 같았지만 사실은 그 사람에게 자기 거짓과 배신을 스스로 마주하게 만든 것뿐이었어요. 그 남자도 결국 회사에서 징계를 받고 업계에선 퇴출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의 동거녀가 사방에 그 영상과 증거를 퍼뜨렸다는 말도 있었고요. 저는 더 이상 그 둘의 이후가 궁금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과의 인연은 완전히 끝났으니까요. 혼자 사는 집은 조용했습니다. 처음엔 그 조용함이 무서웠어요. 티비를 켜놓고 잤고 라디오를 틀어놓은 채 씻었어요. 근데 어느 날 정말 조용한 새벽 불 꺼진 방에서 눈을 떴을 때 아무런 소리도 없는 그 공기가 처음으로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는다는 게 얼마나 큰 용기인지 알게 되었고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기본적인 진실과 존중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것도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돌이켜보면 그녀는 저보다 먼저 마음을 정리했던 사람 같았어요. 겉으로 웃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다른 사람과 다른 삶을 이미 시작했던 거죠. 이제 와서 저는 그 시간들이 전부 쓰레기 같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 시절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고 적어도 제가 누굴 사랑할 땐 거짓 없이 했다는 자부심이 남았으니까요. 앞으론 누군가를 믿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지 몰라요. 하지만 적어도 저는 다시 진짜를 찾아갈 용기는 생긴 것 같아요.